안녕하세요, 토리잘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이야기는 삼성전기의 애플 반도체 기판 공급 이야기입니다. 삼성전기가 애플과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천상계 진입이라는 제목의 화끈한 레포트가 나올 정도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카메라 모듈도 아니고 반도체 기판이 대체 얼마나 크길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재미있게 풀어봤으니까요. 끝까지 재미있게 시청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최근 DB금융투자에서 재미있는 제목의 레포트가 나왔어요. 바로 권성률 애널리스트님의 삼성전기의 천상계로 진입이었는데요. LG이노텍의 그림자에 가려져 있는 만년 2위 이미지이던 삼성전기가 무려 애플의 기판 공급을 따내면서 역전 시나리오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으론 단독 공급이고요. 그 때문에 지금까지 삼성전기의 MLCC 카메라 모듈만 바라보던 투자자들도 그동안 관심이 없던 반도체 기판 산업이란 것에 다시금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반도체 기판은 삼성전기의 주력 사업은 아니에요. MLCC와 인덕터를 영위하고 있는 component 사업부, 카메라 모듈의 광학통신 솔루션 부문이 전체 매출의 82% 견인하고 있고, 기판 소재 사업 매출은 17% 남짓으로 사실 삼성전기의 큰 파이를 차지한 사업부는 아니에요. 하지만 애플과의 계약 체결 소식 하나로 코스피와 내리막길 한 배를 타던 삼성전기가 단박에 17만원 고지를 향해 질주하기 시작했는데요. 17% 남짓 안 되는 기판 사업부가 대체 어떤 잠재력과 성장성을 가지고 있길래 투자자들은 이렇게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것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기의 MLCC와 카메라 모듈 부문의 명과 암, 그리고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여겨지는 반도체 기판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우선 배경 상식으로 간단하게 삼성전기의 매출 구조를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삼성전기는 MLCC라 불리우는 수동소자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체 매출의 약 50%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MLCC란 전기를 보관했다가 일정량씩 내보내는 일종의 댐 역할을 하는 전자부품이에요. 그래서 전기차, 스마트폰, 컴퓨터, 태블릿 등 전기가 쓰이는 거의 모든 전자제품에는 MLCC가 탑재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LCC는 내부에 최대한 얇게 많은 층을 쌓아 많은 전기를 축적할 수 있는 기술력이 중요해요. 그래서 크기가 작을수록 높은 경쟁력을 인정받고 쌀 한 톨의 크기의 250분의 1로 크기는 작지만 가격이 높은 고부가가치 제품이에요. 기술 싸움만 성공해내면 땡겨올 돈이 많다는 거죠. 이 부문에서 삼성은 글로벌 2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어요. 1위는 일본의 무라타로 점유율은 34%, 삼성전기는 24% 점유율로 2위의 시장 규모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높은 기술력만큼이나 세계 시장을 잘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MLCC 시장의 성장성이에요. 스마트폰, 서버용 데이터 센터, 전기차 등 고사양 MLCC 탑재가 확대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MLCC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평균적으로 800개에서 1000개, 자동차엔 3000개, 전기차엔 15,000개 정도가 탑재가 됐는데 코로나19의 영향으로 IT기기 수요가 폭증하면서 MLCC, 인덕터 등 주요 부품 수요가 높아진 수혜를 그대로 받을 수 있었죠. 그래서 2017년까지만 하더라도 매출 6조 8천억 원, 영업이익은 3천억 원 수준이던 실적이 2021년 매출은 약 10조, 영업이익도 1조 5천억 원에 달할 정도로 고성장을 보여주며 폭발하는 MLCC는 삼성전기의 성공에 지대한 공헌을 합니다.
물론 MLCC만 삼성전기의 성장을 하드 캐리한 것은 아닙니다. 카메라 모듈 역시 함께 힘을 보탰어요. 스마트폰 제조사들의 카메라 모듈 탑재 증가 유행이 삼성전기의 호실적에 도움을 주었는데요. 스마트폰 기술의 전반적인 상향평준화가 일어나면서 소프트웨어로 더 이상 차별할 수 있는 요소가 사라지고 맙니다. 그때 삼성, 애플 같은 스마트폰 기업들이 대안으로 주목한 것이 바로 카메라입니다. 친구들 모일 때 사진을 찍고 먹는 거 사진 찍어서 올리고 내가 놀러간 여행지도 찍어 공유할 정도로 찍고 기록한 것이 상당히 중요한 시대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카메라만큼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없었고 제조사들은 카메라 기술 향상에 상당히 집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 스마트폰 제조사들은 오토포커스, 전후면 멀티 카메라 모듈 탑재, OIS 광각, TOF 3D 센서 등 카메라를 활용한 기기 고도화에 집중을 하죠. 그 결과 스마트폰에 듀얼, 트리플 등 다수의 카메라 모듈이 장착된 스마트폰의 침투율이 전체 스마트폰 중 60%에 달할 정도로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시장 확대가 삼성전기의 실적 확장으로 고스란히 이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카메라 모듈이 자율주행 차량용 시장으로 확대가 되며 카메라를 통한 삼성전기의 허니문이 좀 더 꿈꿀 수가 있게 돼요. 자율주행 기술인 라이다가 기술적으로는 상용화에 충분히 가능하지만 천문학적인 가격으로 상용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이에 대한 대안으로 카메라 모듈이 쓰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현재까지 차량용 카메라 모듈 출하량은 2025년 추정치만 연 5억 3천만 개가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삼성전기 역시 5천억 원 규모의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에 탑재될 카메라 모듈 수주를 따냈는데 성공을 합니다. 결국 MLCC 카메라 모듈이라는 성장의 모멘텀과 전기차로의 외연 확장은 주가 상승의 촉매제가 되어 10만원이던 주가가 1년 사이에 빠르게 20만원까지 상승을 하죠. MLCC가 당기고 카메라 모듈이 밀어주는 양상으로 삼성전기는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늘 그러하듯이 전성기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20만원 달성한 이후 하락하며 현재 주가는 17만원 선에서 등락을 보여주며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힘을 못 받고 정체기에 머무르게 된 것인데요. 물론 현재 증시가 양적 긴축과 전쟁 그리고 인플레이션으로 전체적 하향평준화가 되며 삼성전기의 주가도 영향을 받은 부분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삼성전기의 주가가 힘을 못 쓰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MLCC와 카메라 모듈에 편중되어 있는 사업구조 악재들이 연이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중국 스마트폰 시장의 침체입니다. 삼성전기는 중국의 샤오미, 오포, 비보 등 중국 스마트폰 기업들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어요. 그런데 중국 정보통신연구원에 따르면 지난 2월 중국 스마트폰 출하량은 약 1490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31.7%가 감소했습니다. 1, 2월 누적 데이터도 약 4,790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22.6%가 줄어들었는데요. 특히 삼성전기의 고객사인 샤오미 등의 중국 업체들은 출하량이 전년 동기 대비 28% 감소해 평균치보다 낙폭이 큰 악재를 맞이하고 맙니다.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이 부품 수급난으로 출하량이 감소하고 있고 스마트폰 시장 침체 여파로 삼성전기 실적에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현재 중국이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선전시, 상하이 등 IT와 물류 중심의 도시에 제로 코로나 정책을 유지하고 있어 내수 소비 위축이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스마트폰 수요 악영향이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란 전망 역시 존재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자동차 산업의 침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LCC 대당 탑재율이 가장 큰 제품은 바로 내연기관, 하이브리드, 전기차를 아우르는 완성차 시장입니다. 하지만 국내 자동차 생산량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2021년 생산량은 346만 2299대로 2004년 346만 9464대 이후 17년 만에 350만 대를 밑돌며 MLCC 시장 위축이 우려가 되고 있는 것인데요.
글로벌 차량용 반도체 수급난으로 공장이 셧다운되는 등 생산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고, 실제로 현대차의 글로벌 재고일수 추이가 1개월까지 하락하면서 팔고 싶어도 팔 차가 없다는 표현이 나오고 있을 정도로 자동차 생산이 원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 역시 완성차 시장 생산량이 부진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삼성전기의 전장 LMCC 사업에도 차질이 빚어질 것으로 우려가 되고 있죠. 이 같은 부진은 단순히 MLCC에서 끝나는 것만이 아니라 연관 산업으로 이어지는 카메라 모듈 산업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 더욱더 삼성전기의 미래에 큰 혼돈을 주고 있습니다. 즉 현재 삼성전기는 MLCC, 카메라 모듈 두 사업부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선반영이 된 상황에 글로벌 업황 악화로 성장성의 유리천장 존재, 제2의 성장 촉매제 부족이라는 악재들이 연이어치며 주가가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삼성전기의 박스권을 탈출하게 해줄 구세주로 등장한 것이 바로 반도체 패키지 기판 사업입니다. 애플은 올해 M2 프로세서를 사용한 맥 시리즈 신제품 출시를 준비 중이고, M2 프로세서에 들어갈 반도체 패키지 기판 FC-BGA 공급처로 삼성전기를 낙점하며 삼성전기의 성장에 힘을 보태주고 있는데요. 애플이 채택한 FC-BGA는 반도체 칩을 기판과 연결해주는 반도체용 기판입니다. 정보 처리 속도가 빨라 PC, 서버, 네트워크 등에 주로 사용이 되고 있죠. 기존 일본의 이비덴, 대만의 유니마이크론 등의 양강 구도를 뚫고 삼성전기가 M2 프로세서 주요 공급처로 선정이 되는 기염을 보여준 것인데요. 앞으로 애플이 맥북, 맥북 프로, 아이패드, 맥 프로 등 M2 프로세서가 장착될 주요 제품의 확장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삼성전기가 M2 프로세서의 FC-BGA 공급업체로 선정이 된 것은 향후 애플 신제품 출시 후광 효과를 톡톡히 볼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애플과의 계약 체결은 삼성전기의 호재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글로벌 IT 기업 애플을 고객사로 삼으며 앞으로 폭발 성장할 FC-BGA 기판의 기술력과 공급망에 증명을 한 것인데요. 우리가 그려보는 미래 청사진은 자율주행과 PAV, 그리고 AI 등 데이터를 대용량으로 한꺼번에 많이 전송하고 받아들이는 최첨단 기술, 고대역 메모리와 초저지연이 필요한 시대가 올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선 단순히 5G, 6G로의 통신 속도만이 진화뿐만 아니라 반도체 역시 근본적으로 고도화되어야 하는데요. 이때 한층 더 고도화된 반도체를 지지해줄 수 있는 기판 소재 역시 근본적으로 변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차세대 전자제품의 기판 대규모 변화가 예상되고 있고, 이를 FC-BGA 기판이 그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성장세에 따라 FC-BGA 기판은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갈 정도로 고성장하고 있는 블루오션의 시장입니다. 자율주행, PAV, 이동통신, AI 등 고성능 반도체 패키지 기판의 수요가 늘고 있고, 2020년 수요와 공급의 괴리가 20%에서 2024년이면 30% 이상 벌어질 전망입니다. 즉 삼성전기의 근본 FC-BGA 반도체 기판 이슈는 단순 애플을 고객사로 유치하는 것이 아니라 확고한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10년간 부진했던 기판 사업이 향후 10년간 삼성전기의 붐을 다시 일으킬 새로운 촉매제 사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죠. 그동안 기판 사업은 삼성전기에게 미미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반도체 기판의 슈퍼사이클 예상이 되며 삼성전기의 새로운 성장 촉매제로서 역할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초저지연 고대역 메모리 시대가 필수적이게 된 만큼 기판 소재 슈퍼사이클이 MLCC와 광학 솔루션 외에 새로운 먹거리로 떠오르고 있죠. 게다가 금번 애플을 고객사로 유치하며 삼성전기가 추후 고객사들에게 기술력과 생산 능력이 검증이 되는 역할을 하며 추후 인텔과 엔비디아 등 글로벌 고객사 유치 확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가 이번 FC-BGA 애플 공급으로 초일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유튜브 토리잘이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 여러분들의 모든 댓글을 다 읽고 있습니다. 영상에 대한 의견 남겨주신다면 저 역시 그에 대해 의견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